오케이, 고. <laughs> 너 왜 웃음?
<laughs>
어? 왜 웃냐고.
키키키키.
황소님 화나셨잖아.
네? 네.
빨리 깨.
맞아요. 지금 재호 형 지금 예? 자불안석이라고요.
아니, 안재호가 잘못했다니까? 하부 5, 6 문제까지 보고도 안 하고.
내가 왜
맞음.
너무하네.
하부 56 지금 내 시간 맞추기도 힘들어갖고 지금 겨우 다니고 있었는데, 씨.
너무하네. 수부링, 네, 수부링 뭐 따드릴까요? 그러고 말만 그러고.
맞아.
와.
제가 대리해드립니다.
말고.
서문할 줄 아심?
아니, 대리가 아닌,
서머너?
서포트 할 줄 아심?
아니요, 그냥 요즘 딜이 넘쳐갖고 그냥 가서 기빙만 해도 돼요.
<laughs>
<laughs>
나 죽어! 해. 뜨든 뜨든.
아까 버그였음 맞은 거.
아니었음. 네가 그냥 갖다 몸 바친 거임.
진짜임.
어, 그러면 하프팍 갈 때 황소님도 가는 거예요?
7시.
네, 냄.
응.
오.
근데 시간이 제가 금요일, 일요일 낮에는 안 돼가지고,
토요일날 저녁 7시에서 8시에.
아, 토요일 날은 가능.
네.
아이고, 이거 되게
어, 나이스. 어, 아니네. 피가. <laughs> 형 암수 하나 깠었어요?
깨바씨. 부아, 부아, 부아.
아, 형 첫 암수죠?
이야, 어디
아이고,
두 번째예요?
어서 비카비. 어차피 타대구나. 노크.
나 타대 아니야. 나 3일 딜러임.
아, 맞네.
나 워로드 있어야 세죠.
근데 장비가 사면이 아니기에. 형 그러면은 창술 거 다 하신 거예요?
아니, 아니, 잠깐만. 예, 개 아픈 거야. 아씨. <laughs> 이거 들어가야지.
아, 다 하셨다고 했나요?
Good.
어, 나네. 내가 1번이었나?
어, 너가 1번. 오, 잠깐만. 오씨. 큰일 날 뻔.
영준이 형 내려가지, 형.
이룩기룩. 큰일 날 뻔.
이현이 형 그때 그 3월 투포 그때 다 했다고 했죠?
스포 안 했는데?
투포 안 했어요?
어, 나 이거 파창 붙이는데 거의 20만 골 넘게 썼잖아.
빵.
어, 그거 말고 화면 세팅용 투포는 안 하신 거죠, 따로?
4짜리 하나 붙이는데. 응, 응, 이거. 어, 야, 잠깐만. 이거 파열 나와, 하나.
그 화요일 날 하세요, 그러면?
모르겠다? 어, 돼 있나? 나 확인해 보려고 내일이나?
음,
캐릭터.
지금이 기회예요. 창술 같은 경우는 특히나.
아, 다 무서워라.
다 무서워라.
괜찮아, 너 갑자기 뭐가 계속 생겨서 쫄았지?
좋네. 안 쫄았거든?
오케이.
7,
7,
7,
12.
70,
12.
나 하나만.
위에.
위에 어디? 오케이.
7,
일단 7 갔다가 먹어야겠다. 아, 헐!
시정, 시정, 시정. 우와, 살았어.
이거 왜 살아? 근데 나 이거 하나 더 있어야 되는데? 하나 뭐였어, 유한?
음,
두 개, 두 개.
이거? 이거랑 이거?
그,
오케이.
어,
오, 다행이다.
오, good.
Good. 근데 나 방금 어떻게 산 거임?
그 그림자에 밟는 판정이 없나? 새끼, 내성 발톱이 좋을 때도 있네.
와, 이런 또 개꿀 판정은 처음 받아보네.
그니까, 맨날 죽이기만 하면서.
아,
근데 다시 보기.
널,
아, 열받아.
어이구,
내 혹한이랑 에로 삥나면 난 어떻게 아덴 채워?
극성물약.
강물로 안 듬.
마주사.
그리고 난 여기서 시정 안 듬. 시정 드는 게 더 불편해서.
너 아든디?
응, 나 아드임.
공 쓸 때 아드 써야 돼. 앙.
아, 방망바 세 번, 씨발.
야, 이거 한 번 묻어.
Good.
6시부터 기기.
아, 이거 천벌 없는데 될라나?
어, 뭐야.
응?
아, 쳤어.
어, 그래. 난 쿨 돌고 오히려 좋아.
열심퍼,
때려, 때려. 기회야.
아,
아드 빨았음.
아, 나도 때리고 싶어.
근데 많이 때려놨어. 잘했지.
Good. 45줄이네. 하나, 둘.
12시,
어, 근데 나 내 거 없는데? 핑 좀.
6시, 6시, 상준이 형 6시.
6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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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6시.
상준이 형 6시.
으아!
12시.
됐다.
오케이.
와, 어, 아, 됐지? 오, 아슬아슬했다.
어, 됐어요, 됐어요.
어이?
아, 설마 못 보셨나 했는데 진짜 못 보셨네.
야, 비벼, 비벼. 겁나 비벼.
아,
5시,
5시.
<clears throat> 해치웠나?
응?
아, 아드 빨았는데 어디 가냐, 얘? 와,
비비어.
하늘나라로.
너무하누.
두두둥둥둥둥.
아.
야, 빨리 한번 맞춰.
얼씨구?
죽는다.
점화가 없음.
열 줄, 열 줄. 아, 6시다.
다시
아, 이거 짧은데? 더 때리고 가.
어. 으악.
왕.
아니,
다들 날라다녀.
전사.
<laughs> 응.
7줄 해줘.
어, 호잇? 기분 나쁜 거. 아니, 얘 내 스킬 다 피하는데?
Good.
고생하셨습니다.
네, 됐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오늘은 좀 뭔가 헬이었다.
고생하셨습니다. 한류 나왔다, 한류.
예전에
형 만찬 얼마나 남았어요?
만찬 37초.
와우.
만찬.
아니, 오늘 김상준이 이상하네.
만찬 컷.
왜? 나 열심히 했음.
너 원래 50% 먹었잖아. 힘든 이유가 있었네.
아님, 아님.
창순이 형 저희 하부 가도 되는 거 맞죠?
어?
헉, 야, 나 날개 나왔어. 검은색.
오, 축하드립니다.
진짜로? 봐봐.
헐.
와, 헐. 진짜?
링크, 링크!
와,
우와.
아,
와.
껌나를 먹어버리네? 와. 축하.
아, 부럽다.
우.
와, 개부럽다.
내가 그 흰색 안 산다 했지. 검은색 나올 때.
글로 떨어졌네, 이제.
어?
카대운이 글로 갔어, 그래도.
이거,
카드 대신 나온 거임, 그거.
어.
아, 아씨.